상호야, 민규한테 구단가치 따인 거 실화?
아니 민규 그 야야투레 때문에 구단가치 존나 올라갔던데? 야야투레가 60억인가 70억이더만. 야 그러면 민규 이거 드는 거 아니냐? 구단가치 랭킹. 와, 야 뿌꾸형 424조야? 교로텔리 11등이네. 168조. 나 어딨어? 157조 19등. 근데 나는 이게 뭐 살 게 없어요? 살 게.
베르바토프랑 테베즈 나오면 사죠.
아 무조건 사야지. 내가 다음 주에 나온다던데? 야 이거 있더라, 지성형 오카. 야 지성형 오카 이게 있어. 아니 근데 제가 이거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CC 지성형이 훨씬 나. 이건 솔직히 이게 스탯은 뭐 슛파워 중거리 슛 이런 거 좀 좋을지 몰라도 이거 CC 지성형이 급여 때문에 더 좋아. 지성형을 CDM에 박아야 돼가지고 이건 CC 지성형 써야 돼. 이거 굳이 저에게 필요가 없어요 지금.
박지성 쓰기 싫은데 언급 그만 좀 해줬으면 하는 이상호는 개치키키.
개소리야. 지성형 내 거 주전으로 쓰고 있구만. 뭔 날조야 뭔 날조.
형 폴포그바 4년 선수 묶인데 봤어.
예?
감성이.
포그바 뭐라고요? 아 선수 제한 됐네. 야 이거 무슨 포그바 약물 그거 됐다며? 4년 출장 정지 맞아요? 그럼 포그바 사실상 은퇴네? 포그바 나랑 93년생이잖아. 얘 그러면 35살에 복귀하는데 35살에 솔직히 복귀? 쉽지 않지. 그냥 은퇴 아닌가? 야 이거 못 구하겠네 이제? 이거 절대 못 구하는 카드 됐네 그냥. 포그바? BWC 포그바?
납담이 뒤바뀐 남자 있습니다. 접니다.
아스날 아스날 귀엽네. 맨유가 지금부터 아스날을 한번 혼내줄게. 지금부터. 야 비켜 이 새끼야. 날두니까. 야야야야야 날두가 웃음냐. 아 shut the fuck. 이리와. 약물 중독 포그바니까 일로와.
초록초록하네요. 네이버에 대한 의지 잘 봤습니다.
개소리 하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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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결정적 기회 골방을 흔듭니다.
<laughs> 아스날 좀 친해? 라이벌답다. 라이벌 다워. PL all time 라이벌 다워.
올라가 있었습니다.
어? 옵사이드네?
자, 상대팀
살짝 사이드 밑으로 한번 쭉 들어가봐. 한번 쳐줄 테니까. 디에고 포를란 살짝 가니까. 날두야 대가리 준비됐니? 줄 생각 없고 그대로! 아 까비. 아스날 너희
아스날과 맨유에서 뛰었던 정말
발 안 뚫어볼래? 그렇지. 포그바 다리 길어주거든. 너희 이런 공격수 없지? 이런 공격수 없잖아. CR7 This is the Cristiano C. 발로 쪽 오는 거 막아드렸어요. 비켜 이 새끼야. 피지컬 테스트 1등인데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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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앞으로 툭. 자, 메시가 되고 싶었던 남자 호날두의 파워슛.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아, 이게 안 돼? 잠깐만 툭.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과감하게 판정을
포를란 들어가 보겠어?
아,
그렇지. 포를란 들어가겠어.
지성.
이건 어떻게 막을 건데?
엄청난 기술입니다.
마지막 득점왕의 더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ZD. 아, 폼 돌아오네.
보통 선수들은 정말 빼기 어려운 그런
폼 돌아와. 이래서 포를란 포를란 하는 거지.
멋진 마무리입니다. 프리킥에서 포그바가 전개합니다.
약물 중독 포그바가 조스로 보이냐? 패스 툭.
포그바 선수는 어슬렁어슬렁 걷긴 하는데 그래도 항상 긴장감을 주는 선수입니다.
조지 베스트. 스트 형이 족밥으로 보이냐? 스트 형이 족밥으로 보이냐?
그렇죠.
스트 형이 족밥으로 보이냐 이 새끼야.
춤을 너무 많이 춰서 약간 가려주는 감이 없잖아 있어요.
이리와. 두드러 맞게 그냥. 이게 바로 올드 트래포드의 동상이 세워져 있는 우리 스트 형이야.
들어갑니다.
피파에 5억 정도 쓰면 중앙선에서도 빌드 빼게 해줘야지 5억 쓰고.
<laughs> 나갔네. 아스날 컷. 뛰어봐 뛰어봐 뛰어봐. 야, 이건 안 막냐? 이건 안 막냐? 야, 안 막아?
팀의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너 왜 눈이 무시하냐? Icon the Moment.
야, 쾌조의 출발이네요. 경기 굉장히 쉽게 풀었지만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서버에 단 2장. 하지만 서버에 단 한 장일 때 내가 만들었다.
정확하게
바로 Icon Moment 루니 오카요.
별풍선 10개가 쳤어. 심판도 배신이네.
아니 돈슛이라뇨. 타이밍 잘 맞추고 게이지 잘 맞췄는데.
루니의 터치, 는 제라드,
잠깐만, 사이드 들어오는 건 달로가 막을 거야 어차피. 그렇지. 야야야, 팬텀 드리블, 팬텀 드리블, 팬텀 드리블.
루니 기회를 맞이한 결정적 기회.
키컨. 그렇지. 밑에 주고 앞에 주고 위에 주고 잡아주고 사이드 들어가봐.
포그바입니다.
사이드 들어가봐. 사이드 시원하게 잡고 뒤쪽으로 가서 여기서 잘 가라.
자, 좋습니다. 넘겨야죠.
키퍼의 선방입니다. 줄 곳을 찾는 포그바,
야, 위로 올라가봐. 올라가봐. 올라가봐 하고 밑에 주고 지성이 형이 패스 주고 돌면서 그대로.
줄만한 곳을 찾는 박지성. 아, 지금 태클 좋네요.
아, 날두 형.
태클.
아, 얘들아, 이거 CS가 뭐 좋다고 하던데 CS가 뭐예요?
맨체스터 프리킥 선언.
옛날 소리라고? 그래? 네가 못 먹는 거요 이러고 있네.
블린트 같은 선수가 있으면 감독들 편합니다.
아, 근데 포그바 사실 아, 쟤 뭔가 좀 감성이 떨어져서 쓰기가 싫은데 맨유 CDM 자리에 포그바 대신 쓸 애가 없어.
카일 워커. 자, 아놀드가 어떤 선택을 할까요?
좀 쓸만한 애 없나? 아니, 스콜스는 써봤는데 스콜스 수비 능력치가 너무 안 좋아.
끊어냅니다. 아, 흐름 좋은데요.
다 뚫려요 뻥뻥. 아,
루니.
이건 어떠냐?
아다리도 시도하는 자에게 온다.
조지 베스트.
그대로 멋진 골 터뜨립니다. 조지
그래서 스타한테 그냥 넘겨준 거구나. 예?
베스트.
아니야, 근데 스콜스가 공미로 쓰면 좋아.
박지성.
공미로 쓰면 수미가 좀 별로야.
당대 최고의 선수들이 항상 언성입니다.
근데 스트 형 보니까 포를란도 사고 스콜스 사서 이제 스트 형 조졌어.
그렇죠. 박지성 선수를 그래서 뭐 활동량신적인 플레이만 강조하지만 실제로 기술도 상당히 좋은 선수입니다.
저 CDM으로 진짜 못 써 스콜스.
장사 잘하네 씨발놈.
자, 크로스 기회입니다.
들어갑니다.
슈팅이 존나 좋은데 수미로 쓴다고요 지금 스트 형?
마이클 오언.
아, 조만간 스콜스의 수비력 뽀록 날 텐데. 아, 근데 포그바 대신 없나 진짜? 아, 야무진 애가 없나 포그바 대신? 아, 나 스콜스를 써봤는데 이게 수비가 너무 차이가 난단 말이지 진짜. 이 수비 차이가 진짜 꽤 많이 나, 꽤 많이. 그리고 키도 차이 많이 나가지고. 베론? 뭐? 베론 오카? 어?
슛파워 중거리 슛 좋고 패스, 시야, 크로스. 아 근데 뭔가 수비 능력치가 그렇게 엄청 CDM에 쓸 만큼 좋진 않은데? 25조 주고 사서 쓰기엔 좀 아쉬운데 사실. 로이킨? 아 나 로이킨이 진짜 베컴 다큐 보고 나서 감성 좆되긴 하는데 진짜.
감사합니다. 로이킨 금카 가자.
야 근데 수비 스탯 미쳤네 그냥 로이킨? 아 근데 발 3호는 너무 아쉬워 사실. 반더베이크, 골결, 슛파워, 중거리 슛은 좀 낮고 패스, 시야.
이턴 로빈 에드벌룬 여사랍니다. 상호야, 카제미루는 어떠냐?
아 사실 스탯이 나쁘진 않은데 이거는 너무 좀 그니까 딱 급여 23 가치야. 딱 급여 23 딱 그 정도야 그냥. 양발이라 양발 메리트가 있긴 한데 와 진짜 포그바밖에 없나? 있을만한 사람이? 아니 맥중사님은 스탯이 딱 봐도 안돼. 발도 3호에다가 스탯이 개 구려 그냥. 아 사실 베컴 쓰는 게 제일 최고인데 그냥 베컴에다가 지성이 형 둘이 딱딱 쓰는 게 사실 최고야. 에릭센 수비 능력 좋나? 에릭센 양발이잖아 또. 그냥 포그바 쓰자. 포그바 만한 애가 없다. 그냥 나중에 포그바 쓰다가 베컴 나오면은 베컴이랑 포그바 바꿔가지고 지성이 형 and 베컴 쓰는 게 맞아. 써봐야겠다 나중에.
자, 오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경기 시작하자마자 패스로 연결합니다.
레드 데빌스 트리오.
자, 뭐 경기 초반이지만 선수들의 의지나 패스의 템포를 보니까 오늘 상당히 박진감 넘치는 경기 될 것 같습니다.
어이구야 첼시야. 그저께 기억나게 첼시야. 그저께 기억나게 해줄게.
팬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게 참 게임이 좀 장난치면서 해야 재밌는데 이러면 이제 이게 안 되네.
칩니다. 잡기 어렵다면 이렇게 쳐내야죠.
<laughs>
좋은 기회.
이건 못 막았네.
골키퍼
자, 뚫어냈습니다.
<laughs> 날두예요. 날두.
찬스죠?
날두. 툭.
호날두가 문 앞으로 올립니다.
아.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네, 오늘 수비도
까비. 이 선수 팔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마운트로 활약해보겠습니다. 자, 첼시야, 너희의 희대의 실수, 첼시 최대의 실수 지금부터 들어가 보자. 근데 얘 팀이 좋네. 벤치를 8카였구나.
전설적인 순간을 많이 창출했던 미하엘 발락, 잔프랑코 졸라.
세우 5카에다가 잠깐만.
잔프랑코 졸라, 상대 수비수는 정말 골치 아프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조콜!
어우 다행이다.
키퍼 잘 막아냅니다.
어우 조질 뻔했네. 그대로 찔러주세요.
측면으로 좀 더 넓게 벌려줍니다.
하수하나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자, 이 측면 찬스입니다.
다음 주 수요일 맨유뮌헨 찬스 경기 준비하세요.
이건 어떨까? 그렇죠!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디에고 포를란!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Come on! <coughs>
발락 공격 기회를 엿봅니다. 그대로 슛! 환상적인 골이 터졌습니다.
살짝 미스.
멋집니다. 멋집니다. 중력의 무대입니다.
프란체스코 졸라 확실히 좀 치네요.
완벽히를 보여줍니다. 아주 깔끔하고 정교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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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강한 태클인데요.
어?
태그에이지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좋은 기회.
어제 뿌꾸 믹슈 비빔 스타우터 다짐 인증함 키키키키.
추가골 기록합니다. 추가골. 자, 효과적인 공격으로 한 골
봐주는 거예요.
제대로 가겠습니다.
추가하는군요.
<laughs> 제대로 들어간다니까요.
키퍼의 선방
수비수들이 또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질 수 있거든요. 좋습니다.
더 ZD.
올립니다.
이걸 어떻게 막을 건데?
슛!
이걸 어떻게 막을 건데?
올립니다. 슛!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어떻게 막을 건데? 우리 디에고 포를란의 환상적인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너무
리어 ZD 감아주기. 요건 못 막지?
대단한 위치네요, 정말.
못 막지? 못 막지?
아르비올로바 선수가 위치를 정확하게 선정을 했어요.
슈팅은 디에고 포를란을 따라올 자가 없다 라는 말씀 전해드리면서요.
대단합니다. 다시 한번 동점을 기록했고요. 하지만 오늘 경기 일촉즉발입니다. 언제 균형이 깨질지 모릅니다.
첼시 최대의 실수, 마운트를 우리에게 팔아준 것. 우리에게 팔아줘서
찬스 멋진 골이다.
감사합니다. 메이슨 마운트!
다시 한번 골키퍼가 막지 못합니다.
첼시 최대 실수.
좋습니다. 이 키퍼가 숨은 된 것 같은데요. 또 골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맨체스터의 미래, 맨체스터의 퓨처 MM7.
또 들어갑니다. 또 득점하고 있습니다.
뭐 라커룸에서 감독의 지시도 있었을 것이고요.
자, 지성형 등장. 첼시가 보면 벌벌 떠는 인물 바로 지성형 등장이요.
선수들도 아마 새로운 각오로 후반전에 임할 것 같아요. 분명히 더 재미있는 경기 될 것 같습니다.
비켜 리트형 비켜. 어? 첼시가 왜 벌벌 떠냐고요?
테크닉이 됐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챔피언스리그 2차전 드록바가 한 골을 넣고 첼시가 스코어를 따라가고 있었지만 지성이 형이 드록바의 골 1분 만에 긱스의 어시스트를 받아서 골을 넣어서 맨체스터 최고의 함성 소리로.
미하엘 전두죠. 마르셀 드사이 수비수입니다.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전설적인 순간을 많이 창출했던 미하엘 발락.
아, 얘기하다가
엄청난 기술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집중 못했잖아 얘들아. 말 걸지 마.
보통 선수들.
미하엘 발락, 우리나라를 상대로 4강전에 골을 기록하기도 했었는데요. 어느 팀에
트레이저 슛.
가거나 잡아놓고 슛!
날 누가 웃음냐?
팀에 가거나 잡아놓고 슛!
날 누가 웃음냐? 날 누가 웃어?
팀의 의미를 안기는 멋진 골입니다.
너 축구 역사상 all time number 2 우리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우습냐?
침착한 마무리입니다.
이게 바로 메시가 되고
문안으로 패스한 것 같아요.
네, 정말 깔끔해.
싶었던 사나이의 슈팅이다.
마지막.
첼시 잘 가라.
주심이 경기 종료시킵니다.
첼시 컷.
최종 스코어는
첼시 컷. 아, 좀 더 강한 팀 없어? 좀 센 팀 말이야. 센 팀. 좀 센 팀 들어와봐. 센 팀. 뭐야, 어디야? 너 한국이시군요.
네, 마치 전쟁이 시작된 그런 기분입니다.
오오오.
잉글랜드의 아이콘 웨인 루니입니다. 웨인 루니 멋지게 마무리.
야, 요거나 와, 이걸 막아? 툭. 아, 잠깐만요 선생님. 잠시만요 선생님. 한 번만 공 한 번만 줘봐요.
염기훈, K리그 레전드죠.
공 한 번 줘봐. 줘봐. 야 줘봐. 야 줘봐. 야 줘봐. 야 줘봐.
염기훈 선수 윙어로서
그렇지. 자, 지성팍 등장이요.
잘 뺏기지 않는 상당히 좋은 골 간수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지성팍 선배님 등장이요.
돌파합니다. 박지성 좋은 위치. 자, 크로스하기 좋은 기회인데요.
여기서는 크로스를 한번 먼저 올려서 좀 이따가 이거 크로스는 빌드업이야. 내가 여기서 무조건 올린다는 빌드업. 그리고 나의 이제 전매특허 ZD를 보여주는 거지. 사실상 이런 것도 다 전략이거든.
포그바가 전개합니다. 좋은 기술 로빙 패스.
먼저 한번 저렇게 올려놓으면 상대는 사이드를 막을 때 무조건 앞쪽을 막게 돼 있어.
웨인 루니.
그때 이런 식으로 탁, 탁. 꺼져! 어떻게 알았지? 조지 베스트.
2002년 한일 월드컵 때는 이제 오른쪽 윙백으로서 맹활약을 펼쳤지만 기본적으로는
선생님 불어주셔야죠. 매너가 너무 없으셨다.
아, 페널티킥입니다.
병진 선배님 죄송합니다. 골 좀 넣겠습니다.
중요한 페널티킥 놓치지 않습니다.
예, 지성파.
자,
더 ZD.
공이 흔들리는 느낌입니다.
넣었다! 그렇지!
엄청납니다. 멋진 골입니다.
포를란은 이런 거 안 놓치거든 결국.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포를란 이런 거 안 놓쳐. 와, 근데 포를란이 이게 비싼 이유가 있다니까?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능력치 150 값을 해 확실히.
하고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사이드 찌를까? 자, 한번 뛰자. 한번 뛰자.
포를란 어떤 마법을 부릴까요?
너 똑같이 또 먹힌다잉? 똑같이 또 먹힌다. 잠깐 키컨 땡긴 것 같은데 방금 병지형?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잉글랜드의 아이콘 웨인 루니입니다.
아이고.
공 잡는 조지 베스트.
왔다 왔다. 날도는 안 놓치거든. 아씨, 왜 놓치냐 날도야?
키퍼 멋진 다이빙.
야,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1패 좀 하려고요. 이건 어떨까? 와, 근데 포를란
선방입니다.
아하, 완전히 앞서 있었네요.
슈팅 좋대. 야, 포를란이 내가 봤을 때 지금 현 있는 피파 선수들 다 통틀어서 제일 좋은 것 같은데?
네, 지금은 오프사이드가 맞습니다.
박지성 공 잡습니다.
봐봐.
자, 넘겨줘야죠.
야, 얘 발로 차는 거 봐.
빗나갑니다. 한 골 추가를 노려봤습니다만 이번엔 운이 따르지 않는군요.
야, 이 발을 막 감는다니까 얘가? 이건 어떨? 잠깐만, 이 새끼 키컨 땡, 넌 뒤졌다.
골키퍼 키를 한참 넘어가는 너무 높이 찬 킥이 되고 말았습니다.
너 키컨 하는 거 내가 확인했거든? 너 다음은 니어야.
포를란 어떤 마법을 부릴까요?
왔다. 왔다!
멋지게 막아냈죠.
아씨.
여러 번 찾아오면 세트피스 전술 준비한 게 다 나올 수 있겠는데요.
이건 어떻게 막을 거야?
헌신적인 수비를 볼 수 있었습니다.
잠깐만, 이거 그거 같은데? 옵사이드? 아니다.
찍어찬 공, 하지만 살짝 낮았습니다.
나이스, 왔다.
살짝 찍어 올렸는데요. 아쉽죠?
니어라니까?
때렸어요.
자꾸 키컨을 땡겨.
들어갔어요. 웨인 루니.
어디에 키컨을 땡겨? 자식이 뭐 심리전 지가 이길 줄 아나. 내가 두 번을 봤는데 두 번 보고 찬 거야 임마.
오늘 수비 라인을 붕괴시킵니다.
키컨을 그냥 이러고 지금 저쪽으로 가고 있네 이 자식.
계속된 수비.
피파는 때려야 재밌어 슈팅을. 이것도 막아보시지. 이것도 막아보시지. 와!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와! 와!
야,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기 들어가 버리네요.
야 뭐야? 아 놀라운데? 나도 놀라운데 이건?
대단합니다, 정말. 네.
야 포를란 여기 뭐냐? 이게 왜 들어가지? 잠깐 너 또 쏴줄게 내가. 이번에 뒤로 퍼터. 뒤로 퍼터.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뒤로 퍼터.
더 ZD.
니어! 와! 니어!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와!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와! 야, 나 니어로 찼거든 방금?
정교한 골이 나왔.
아 아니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위로 찼구나. 아, 나 위로 찼구나. 얘 키컨 한 거 같은데 방금? 키컨을 했는데 왜 들어갔지? 내 키컨을 보고 내가 니어로 차는 걸 내가 모르고 far post로 때렸는데 어떻게 저기 들어가냐?
지금의 기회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골로 해트트릭을 만들어냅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아, 쟤 키컨을 하다가 살짝 밑으로 다시 왔나?
슈팅하는 들어가네요. 골.
와, 잠깐만 다시 봐야겠다 한번.
경기 종료를.
와, 뭐냐 이거?
기술적으로 기가 막 대단한 테크니션.
와, 이거 포를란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포를란이 때리면 공이 흔들리는 느낌입니다.
와, 루트가 거의 다 비슷해.
엄청난 기술.
포를란 골 넣은 거. 와.